겨울의 대표급 건강차 생강차. 옛 선조들의 지혜 그대로 겨울 건강 비급. 생강과 신비의 열매 마가목이 만났다. 마가목 진 생강차.
속이 후끈해져요.
와, 목에서 느껴지는 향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승정원 일기 영조실록에 기록된 인삼보다 귀했다는 왕의 음식 생강. 이젠 국내산 생강으로만 진하게 온몸이 후끈후끈 따뜻해지는 건강함. 꼭 드셔보세요.
우리 땅에 빚은 귀한 생강. 진저롤, 쇼가올 등 풍부한 생강과 신비로운 보물 마가목이 딱 만난 귀하디 귀한 마가목 진 생강차. 국내산 도라지 천마까지 더한 프리미엄. 대추, 해바라기씨, 호박씨, 고소하고 건강한 고명까지 듬뿍 듬뿍.
속부터 뜨끈뜨끈해지는 생강차, 고명까지 듬뿍이라 고소해요.
합성 첨가물 제로. 진저롤, 쇼가올 등 몸을 뜨겁게 데우는 생강 특유의 성분과 가을 산삼이라 불리는 영양의 보고 마가목까지.
커피 대신 생강차가 좋죠. 깊고 진한 생강향 너무 좋아요.
손발이 꽁꽁 어는 겨울엔 집에 와서 마가목 생강차 한 잔 따끈. 몸이 안 좋을 땐 속부터 뜨겁게 땀을 내는 마가목 생강차.
몸이 사르르 녹는 듯 하면서 땀이 나고 개운해져요.
냉기 잡는 법 따뜻한 생강차. 한파 지속 커피 대신 생강차로.
겨울엔 역시 생강차가 제일이죠. 전 커피 줄이고 생강차만 마셔요.
건강 지킬 땐 마가목 생강차가 제격. 어르신들 부모님께 선물용으로 good!
올해는 내가 힘들여 담을 필요 없이 생강차 마셔요. 진짜 진해요.
음, 와, 생강향이 너무 좋습니다. 커피 대신 생강차. 체온을 후끈하게 올려주는 건강을 위해 겨울엔 생강차가 제격입니다.
생강과 마가목이 만나 탄생된 건강 프리미엄차 마가목 진 생강차. 오십 포 오십 잔 분량 한 박스에 체험분 세 포까지 더. 총 오십삼 포. 이 모두가 기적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백육 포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혜택까지. 캔커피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에 마가목 생강차 부담없이 드세요.
동장군이 엄습할 땐 추운 겨울 필수 겨울 건강차, 겨울 건강 비급. 생강과 신비의 열매 마가목이 만났다. 마가목 진 생강차.
가격, 와, 진짜 저렴하죠? 커피 대신 생강차! 건강을 위해 꼭 시작하세요.
몸이 안 좋을 땐 속부터 뜨겁게 땀을 내는 마가목 생강차. 국내산 생강 통째로. 가을 산삼이라 불리는 영양의 보고 마가목까지. 국내산 도라지 천마까지 더한 프리미엄.
음, 향이 최고야.
건강해진 기분이에요.
대추, 해바라기씨, 호박씨, 고소하고 건강한 고명까지 듬뿍 듬뿍. 추운 날씨에 힘든 남편을 위해 뜨끈뜨끈 마가목 생강차. 몸이 염려되는 분도 속부터 열로 데워주는 마가목 생강차. 옛 고소성 생강의 이름. 공자도 챙겨 먹었다는 생강. 합성 첨가물 없이 건강하게. 커피 대신 마가목 생강차로 기운 up! 생강의 알싸한 맛과 간식처럼 견과에 씹는 맛까지 즐겁게. 우리 땅에 빚은 귀한 생강. 진저롤, 쇼가올 등 풍부한 생강과 신비로운 보물 마가목이 딱 만난 귀하디 귀한 마가목 진 생강차. 국내산 도라지 천마까지 더한 프리미엄. 합성 첨가물 제로. 진저롤, 쇼가올 등 몸을 뜨겁게 데우는 생강 특유의 성분과 가을 산삼이라 불리는 영양의 보고 마가목까지. 손발이 꽁꽁 어는 겨울엔 집에 와서 마가목 생강차 한 잔 따끈. 몸이 안 좋을 땐 속부터 뜨겁게 땀을 내는 마가목 생강차. 건강 지킬 땐 마가목 생강차가 제격. 어르신들 부모님께 선물용으로 good. 몸이 안 좋을 땐 속부터 뜨겁게 땀을 내는 마가목 생강차. 생강과 마가목이 만나 탄생된 건강 프리미엄차 마가목 진 생강차. 오십 포 오십 잔 분량 한 박스에 체험분 세 포까지 더. 총 오십삼 포. 이 모두가 기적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백육 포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혜택까지. 캔커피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에 마가목 생강차 부담없이 드세요. 지금 주문하세요.
겨울의 대표급 건강차 생강차. 옛 선조들의 지혜 그대로 겨울 건강 비급. 생강과 신비의 열매 마가목이 만났다. 마가목 진 생강차. 우리 땅에 빚은 귀한 생강. 진저롤, 쇼가올 등 풍부한 생강과 신비로운 보물 마가목이 딱 만난 귀하디 귀한 마가목 진 생강차. 국내산 도라지 천마까지 더한 프리미엄. 대추, 해바라기씨, 호박씨, 고소하고 건강한 고명까지 듬뿍 듬뿍. 손발이 꽁꽁 어는 겨울엔 집에 와서 마가목 생강차 한 잔 따끈. 몸이 안 좋을 땐 속부터 뜨겁게 땀을 내는 마가목 생강차. 건강 지킬 땐 마가목 생강차가 제격. 대추, 해바라기씨, 호박씨, 고소하고 건강한 고명까지 듬뿍 듬뿍. 추운 날씨에 힘든 남편을 위해 뜨끈뜨끈 마가목 생강차. 몸이 염려되는 분도 속부터 열로 데워주는 마가목 생강차. 옛 고서 속 생강의 이름, 공자도 챙겨 먹었다는 생강. 합성 첨가물 없이 건강하게. 커피 대신 마가목 생강차로 기운 up! 생강과 마가목이 만나 탄생된 건강 프리미엄차 마가목 진 생강차. 오십 포 오십 잔 분량 한 박스에 체험분 세 포까지 더, 총 오십삼 포. 이 모두가 기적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백육 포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혜택까지. 캔커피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에 마가목 생강차 부담없이 드세요. 지금 주문하세요.